아파트를 고를 때 우리는 보통 입지, 가격, 브랜드를 먼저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살아보면 집의 구조가 생활 만족도를 크게 좌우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지요. 특히 아파트 구조는 크게 타워형과 판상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각각의 특성과 장단점이 뚜렷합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구조의 차이와 장단점, 그리고 실제로 어떤 타입이 더 선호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타워형과 판상형의 기본 차이. 먼저 판상형 아파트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일자형 구조를 말합니다. 건물이 의자 형태로 길게 뻗어 있고 세대들이 남향 위주로 배치됩니다. 한 층에 세대수가 많지 않고 대부분 거실과 방이 남쪽을 향해 있어 햇빛이 잘 들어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면 타워형 아파트는 이름 그대로 탑처럼 중앙을 기준으로 방사형으로 뻗어나간 구조입니다. Y자형, T자형, D자형 등 다양한 형태가 있으며 한 층에 여러 세대가 붙어 있어 복도와 엘리베이터 주변을 중심으로 배치됩니다. 덕분에 건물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 대단지 개발에 자주 쓰이는 구조입니다. 2. 판상형의 장점과 단점. 판상형 아파트는 가장 큰 장점이 일조권과 통풍입니다. 세대 대부분이 남향을 바라보도록 설계되어 햇빛이 잘 들고 거실과 안방이 환하게 빛을 받습니다. 또 양쪽에 창문이 있어 맞통풍이 잘 되니 여름철에도 집안 공기가 잘 순환되고 쾌적합니다. 또한 세대 간 간격이 넓고 한 층에 세대수가 적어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편이며 층간 벽간 소음도 비교적 적습니다. 햇볕이 잘 들어 난방비나 전기료 절감에도 도움이 되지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건물 배치가 길쭉하게 늘어서다 보니 단지 내 조경이나 커뮤니티 시설 배치에 제약이 따릅니다. 특히 대도시에서 고밀도 개발을 하기에 불리해 최근 대규모 단지에서는 줄어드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또한 복도식 구조의 판상형은 외부 복도를 통해 출입하기 때문에 사생활 노출 우려가 있습니다. 3. 타워형의 장점과 단점. 타워형 아파트의 장점은 다양한 평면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같은 평형이라도 구조를 달리해 넓은 드레스룸, 별도의 서재, 코너형 거실 등을 배치할 수 있어 개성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건물이 사방으로 뻗어 있어 조망권이 남향, 동향, 서향 등 다양하게 나옵니다. 일부 세대는 강, 공원, 시내 조망 등 특별한 view를 가질 수도 있지요. 대단지를 효율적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같은 부지에 더 많은 세대를 배치할 수 있어 도시 한복판에 고급 브랜드 대단지가 들어설 때 자주 채택됩니다. 하지만 타워형의 단점은 일조권과 환기 문제입니다. 방과 거실이 꼭 남향을 바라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북향, 동향, 서향 등 채광이 불리한 세대가 생깁니다. 또한 집 구조상 맞통풍이 어려워 환기가 잘 되지 않고 여름철에 특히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 층에 세대수가 많아 복도 엘리베이터 앞에서 소음이나 프라이버시 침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단점입니다. 4. 실제로 선호되는 타입은? 국내 아파트 수요자들은 전통적으로 판상형을 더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 주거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가 남향, 즉 햇볕과 통풍이 잘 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신혼부부나 아이가 있는 가정은 건강과 쾌적한 환경을 중시하기 때문에 판상형 아파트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타워형이 인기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에는 강남권 신축 아파트나 고급 브랜드 단지에서 타워형이 많이 공급되는데 조망권과 고급스러운 평면 설계를 중시하는 수요층은 타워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특히 고층 세대에서 한강이나 도심view를 즐기고 싶어 하는 경우에는 타워형이 오히려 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거주 만족도와 전통적인 주거 가치를 중시한다면 판상형, 조망과 개성 있는 평면, 대단지 생활을 중시한다면 타워형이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집을 고를 때 가격이나 입지뿐 아니라 구조까지 꼼꼼히 살펴본다면 입주 후 만족도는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타입의 아파트를 선택하시겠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